내시경 넣어서 확인해 드릴게요.
예.
와.
그 물 샌 거는, 그 어제부터 해가지고 새기 시작했거든요.
하여간 저쪽에서 저 바깥에도 있지 않습니까?
예, 예, 예.
저 바깥에까지 물이 나갔어요. 이쪽에 있고 저 바깥에도 나왔어요. 뭐 여기 뭐 밑이 뭐 장난이 아니네요. 일단은 물이 가득 찼다는 거는 막혀 있었다는 얘기고, 밑에 이거 나온 거 보면은 뭐 이건 뭐 <laughs> 누가 봐도 이거 막힌 겁니다.
예,
이제 나중에 물 많이 받아 확 내렸을 때 뭐 밑에 여기 넘치거나 그런 건 아니죠?
예, 예, 그런 건 없었어요. 그 밑에 바닥에 해가지고, 요로 물이 새서 나왔어요.
아니, 우리가 테스트 할 적에 물 여다 이만큼 받아갖고 확 내리거든요.
예, 예,
그래서 저기 여기 통해서 막 넘치거나 그러는 거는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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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는 없었어요. 여기서는 없었어요.
물을 이렇게 받아서 왕창 내려본 적이 있습니까?
그러니까 이제 어제 막혀가지고 이만큼 물이 차 있었다니까요.
예.
예, 차 있어가지고 이제 다 손으로 다 걷어내고,
아, 아니 평상시에 물을 이만큼 받아서 한번 왕창 왕창 내린 적이 있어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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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는 없었어요.
아, 그럴 적에 뭐 넘치거나 그런 거 없죠?
여기는 없었어요.
그러면 이따가 내가 테스트 할 적에 여기 물을 이만큼 받아서 확 내렸을 때도 상관없는 거죠?
예, 예, 예,
아니, 그 역류해서 여기 튀는 경우는 있어요.
역류했어요?
아니, 그러니까 튈 수 이게 이렇게 넘치진 않는데 이렇게 조금씩은 돼요.
예.
그러니까.
아, 예, 예. 그건 상관없는데 밑에 뭐 장치에서 난 이거 처음 보는 거라서 장치에서 뭐가 막 넘치거나 그럴까 봐요.
예, 장치에서는 없어요. 예, 장치에서는 없었어요.
예, 알겠습니다. 저거 좀 한번 그 물, 물 끓일 수 없죠?
예, 물 뜨거운 그거 있어요. 그 정수기 뜨거운 물.
아, 그거 좀, 예, 뜨거운 물 좀 받아줘.
그래서 여기로 나오는지요?
아, 그 밑, 예, 그 밑에서, 예.
네, 아, 여기, 여기, 여기. 네.
안 나오죠? 넘치는 거 없죠?
네, 안 나오네요.
사장님 언제 이사 가신다고요?
11월 달.
아, 다 됐네.
<laughs>
나는 이게 뭐 해서 뒤로 나올까봐. 근데
뭉쳐놓고,
예. 네, 일단 잘 내려가고요.
응,
몇 번 땡겨낼 겁니다. 또. 예. 쫙 나가다가 물이 고였다가 다시 나가고 이런 것들은 역구배입니다.
네, 응, 어, 어, 음,
구배가 거꾸로 돼 있다고요. 차잖아요, 그죠? 찼다가 쭉 다시 쭉 내려가는 거는, 그리고 나중에 물이 남아요.
음, 음,
이렇게 깨끗해졌죠, 그죠?
음,
<laughs> 물이 남는 거는 앞쪽이 높은 기라.
음, 음, 음,
앞쪽이 낮아야 되는데. 또 조그만 거 다 떼내겠습니다.
예.
예. 아니, 조금만 버리면 됩니다. 이거 바닥에 놓으세요. 예.